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역세권의 토지입니다. 자, 먼저 입지, 입지 조건을 보시면 오빈역 차량 오 분, 자, 사백 미터 거리에 자전거 산책로, 그리고 서울에서 오실 때 오시는 육 번 국도, 육 번 국도가 오백구십 미터 거리에 있는 입지 최상의 전원주택지입니다. 자, 오늘의 매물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한번 영상으로 보시고요. 자, 앞쪽에 농막 그리고 컨테이너 보이시는데요. 오늘의 매물 총 오백팔십이 평. 자, 오백팔십이 평인데요. 자, 분할, 분할 가능하고요. 지목은 답, 임야로 되어 있고 용도지역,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에 평당가 백이십만 원 그리고 백십만 원 내 나온 특급 매물입니다. 지금 일단 보시면 이쪽으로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 경계해 가지고 나무들로 경계해 가지고 이쪽 앞쪽으로 해 가지고 쭉 정자, 정자 그리고 앞쪽에 보이시는 소나무, 그리고 이 앞쪽에 컨테이너 쪽으로 해서 경계선, 경계선으로 해가지고 총 삼백이십칠 평, 이게 평당가 백이십만 원이 나왔고요. 그 옆쪽으로 앞쪽으로 보시면 상추랑 심어져 있는데 앞쪽으로 이백오십오 평, 평당가가 백만 원, 그렇게 해서 합계 총 육억 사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안, 농막 안쪽으로 해서 전기시설이라든지 모든 게 돼 있는데요. 지금 현재 위쪽에서 위쪽에 보시면은 역세권이다 보니까 계속 제이 땅 토지 위쪽으로 해가지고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쪽에서 개발하시면서 이제 이쪽에 주말에만 오시거나 자주 오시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하수, 지하수가 흙이 들어가 가지고 모터가 망가졌다고 하네요. 그러나 지금 현재 이렇게 농막으로 쓰실 거면 모터만 가시면 되고, 이쪽 지역이 아무래도 역세권이고 양평읍하고 가깝다 보니까 상수도, 상수도 인입 지역입니다. 만약에 집 지으실 거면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상수도 인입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잠겨 가지고요, 농막 안은 구경하실 수 없고 데크, 데크라든지 이쪽 상태 한번 뒤쪽에서 보시고요. 데크라든지 여섯 평 농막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다리 내려가는 길까지 해서 이쪽으로 약간 저희 토지가 먹힌, 먹혀 있는데요. 이쪽으로 해서 경계 이렇게 해서 삼백이십칠 평, 자, 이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가격은 역세권인데 싸게 나왔다, 싸게 나왔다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에서 이제 농막식으로, 농막식으로 주말 농장식으로 사용하시다 보니까 정자라든지 이쪽에 지금 현재 풀이 자라 있는데 연못, 연못 같은 경우도 앞쪽으로 보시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일단 이 토지, 지금 현재 우리 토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요, 아무래도 역세권이다. 그리고 양평읍, 양평읍도 지금 오, 오일장 같은 경우 양평 시내까지도 차량 오 분이면 들어갈 수 있고, 아무래도 육 번 국도하고 접근성이 가깝기 때문에 서울까지도, 서울까지도 출퇴근, 집 만약에 지으시면 출퇴근 가능한 거리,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시골 땅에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는 계획관리 지역이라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도, 단점도 가지고 계신다는 점, 앞쪽에 보시면은 경의 중앙선 철로가 있어 가지고 소음이, 소음이 있다는 단점, 단점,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총 해가지고 통으로 사시면은 같이 합치니까 한 백십만 원, 평단가 한 백십만 원에 살 수 있다는 아주 메리트, 좋은 메리트를 갖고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의 매물 총 오백팔십이 평, 자, 삼백이십칠 평, 그리고 이백오십오 평 총 두 필지로 분할 가능하고요. 합계는 육억 사천만 원 나온 특급 매물. 자, 빠른 답사 안내라든지 전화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